이 일리슬리퍼는요, 이 샘 에델만만의 이 시그니처 로고가 발등에 세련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옆에 보시면 금속 로고로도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. 이 제품은 천연 소가죽 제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럽고 신을수록 더욱 착화감이 좋고 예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슈즈예요. 굽이 딱 예쁜 사 센티미터 높이고요. 밑창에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오랫동안 신으실 수 있는 그런 슈즈예요. 바닥 부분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신었을 때 발가락 사이사이에 보일 수 있는 이 부분까지 디테일을 신경을 썼다고 해요. 우드 느낌으로 이렇게 살렸고요. 트렌디하고 세련되게 신으실 수 있는 그런 슬리퍼예요. 색상은 아이보리, 브라운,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. 샘 에델만 일리슬리퍼 모두 신어보세요. 롯데온에서 만나요.